가닥님이 매운 것 때문에 고생이 많으시니까 고생 많으신 겸에 인트로 하시죠.
아, <laughs> 아니, 안녕. 반가워요. 가닥이에요. 그리고 옆에는
예, 제랙입니다. 자, 너가 설명도 해야지.
어? 자, 오늘 할 컨텐츠는요. AI가 칠해주는 명함입니다. <laughs> 이거는 클투 버전 2인 게 필요하고요.
네. 네. 네.
그리고 AI가 이제 밑색이 아닌데?
네.
채색을 해주는? <laughs>
그러면은 설명을 좀 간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. 오늘 할 콘텐츠는 AI가 칠해주는 명함이라는 콘텐츠고, 이 쿨티 버전 2로 업그레이드를 하시면은 새로운 기능이 생기는데, 이 편집에 들어가 보시면은 자동 음영이라고 뭐가 생겼거든요. 이게 이제 밑색만 깔면은 AI가 대신 명암을 칠해주는 기능이에요. 사실 저는 한번 써봤는데 여기 두 번째 멘트처럼 다소 충격적이기 때문에 아, 이거 컨텐츠로 써봐야겠다 싶어서 오늘 컨텐츠를 준비를 한 겁니다. 그래서 쿨티 버전 2가 있으신 분들은 같이 참여를 하시면 되시겠고요.
음흠.
만약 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같이 즐기시면 됩니다. 어떻게 할 것이냐? 일단은 가닥이하고 저하고 간단하게 그림을 그리고 색을 칠할 겁니다.
음흠.
그 색 칠한 상태에서 AI가 칠해주는 명암으로 그림을 완성할 거예요. 그 위에 리터칭을 절대 하면 안 됩니다. 이 AI가 칠해주는 명암을 쓰려면은 그림이 굉장히 간단해야 되고 색이 많으면 안 돼요. 그래서 그라데이션을 웬만해선 피하시고 단색으로만 해서 이제 그림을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
그러면은 좀 저희 둘 다 그림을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
좋습니다.
좋아. 너 그려줄게.
좋아. 난 너 그려줄게.
아이씨.
에. <laughs>
그리지 마. <laughs> 빛과 명암 잘 보이려면 뭘 그려야 된다? 이제 보면은 레퍼런스로 두상이 제일 많이 나오죠.
음.
그러니까 저는 가닥이 두상을 그려보겠습니다. 가두.
두상. 가두?
가두리 양식.
제두.
에헤.
<laughs>
나는 양갈래 머리를 한 가닥이.
에? 에?
가닥에 그리니까 최대한 빠르게 그리고 싶으니까 <laughs> 좌우대칭자 쓸래? 저 원래 좌우대칭자 많이 안 쓰거든요.
어,
대칭자. 이 대칭자가 내가 따로 설정해 둔 건데 이걸로 해볼까?
음, 뭘 그리는 걸까?
가닥 만다라.
<laughs> 만다라요?
양갈래 그다기.
너 딸기라떼 먹고 있으니까 내가 딸기라떼 그려줄게.
아, 어차피 자동 명함 줄 거면 딸기라떼가 딸기라떼로 안 보일 텐데 왜 굳이 그걸 딸기라떼 그려가지고 사람 어? 왜 이렇게 웃기냐?
<laughs> 뭐 생긴 게 웃기죠?
생긴 게. <laughs> 아니, 네 얼굴 보고 하는 그건 아니고 내 그림 때문에. 설마 상처받은 거 아니지?
어, 아니야. 아니, 중간에 렉 걸려서 그런가 네 목소리가 끊겨가지고.
아, 그래서 그렇지?
어. <laughs>
어.
피어싱 없는 가다랑님.
아, 피어싱 맞아.
<laughs>
아, 얘 귀 왜 이렇게 <laughs> 그걸 피어싱 많아 얘. 한 번 그리기 해도 되겠어. 나중에 게임으로 나오면 이렇게 슉슉슉슉 한 번에 그리기 이거 해가지고. 어휴, 귀 봐, 귀 봐.
누가 제기 보고 놀려요.
누구냐? 난 아닌데. 사람 귀 가지고 그러는 거 아니야.
누구냐? <laughs> 에?
가다가 왜 그랬어?
저요?
사람 귀 가지고 그렇게 막 놀리면 안 돼.
아, 저였어요?
아, 선화로 쓸 펜 추천해 주세요.
연필펜 같은 느낌 어때요?
선화 깔끔하게 따야 되는데 <laughs> 무슨 연필펜을 추천해 주세요?
<laughs> G펜으로는 어때요?
리얼 지펜? 리얼 지펜이 뭐지?
네.
진짜 지펜이란 뜻인가?
아, 안경 써야겠다. 잠깐만. 안경 안 끼고 하니까 눈에 뵈는 게 없는 것 같아.
그게 안경 탓은 아닐 거야.
<laughs> 자, 다시 장착하고.
가닥님 빵구 계셨다.
좀 더 또렷해졌어.
<laughs> 가닥님 빵구 끼셨다래.
<laughs> 무슨 소리예요? <laughs>
<laughs> 얼마나 크면 모두가 다 듣냐?
그거 아니야? 저 차 소리?
어, 맞아.
아, 거기까지 들렸어요? 에이.
와, 옆에 있었으면 날아갈 뻔했다.
뭘. <laughs>
누가 그러더라고.
뭐?
가장님 캐릭터 이쁘게 그려준 적 있냐고?
<laughs> 그럼요. 많죠.
맞아요. 저 의외로 많이 그려줬어요.
맞아, 맞아.
놀랍게도. 안 믿기겠지만.
<clears throat> 왜 이렇게 못났, 아니야. 아, 이게 왜 이렇게.
약간 그거 같지 않아요? 그 축구로 게임 같은 곳에서 되게 속을 알 수 없는 캐릭터로 나올 것 같아.
<laughs>
너랑 같이 있던 친구 어디 갔어? 내가 죽여버렸어. 하면서 이런 대사 할 것 같은 캐릭터 같아.
뭐야? 좋은 거지? <laughs>
글쎄 어디 있을까나 하면서 이런 대사 할 것 같고. 뭔지 알겠지?
이전에 콘텐츠만 찍으면은 그림이 퇴화되는 것 같아.
아, 긴장하지 마, 긴장하지 마.
<laughs> 이제 봄이니까, 무슨 옷을.
나 가다이 그림 안 믿어. 전에도 내 가슴도 뺏어갔잖아.
<laughs> 아, 요즘 그려주잖아.
맞아, 요즘은 좀 그래주더라. 재활치료 받는 것 같아.
재활치료.
그래서 약간 저 옆집에 설이한테 가면은 저긴 좀 보장돼.
아, 저쪽은 좀 잘해주지 않아?
저쪽은 잘해주지.
<laughs>
야, 그래도 러프에 비해서 되게 괜찮게 그려줬다.
뭘까? 어떻게 그려줬을까?
이렇게 하고 그 대망의 AI가 해주는 명암으로 해서 완성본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. 자, 여기서 자동음영, 편집에서 자동음영. 굉장히 기대가. 아, 여기서 이렇게 빛을 해가지고 이렇게 조절을
뭐지? 어떻게 하는 걸까?
<laughs> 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더 이상 리터칭이 안 되기 때문에 잘 조정해서 최대한 괜찮은 거 뽑아야 돼. 스테이지 라이트. 빠밤빰. 안녕 얘들아. 다른 거 가자. 컬러 라이트. 난 네온사인 걸덕
뭐, 뭐라고 있는 거야 대체?
고데비. <gasps> 아, 이거는 저녁. 약간 그 노을 졌을 때 선배 기다리고 있었어요 했는데 그 애가 좀비로 감염돼 버린 거지.
<laughs> 뭐라고?
선배 기다리고 있었어요 하면서.
<laughs> 뭐야? 그게?
자, 그러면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처음 올렸던 게 저기 때문에 저는 빼고 위에서부터 해가지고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냉동인간? <laughs> 제목부터 웃겨?
<laughs> 어?
어?
어, 되게 잘 나오셨는데?
나쁘지 않게 나왔는데?
뭐야?
약간 선도 러프해서 그런지 또 이게 빛이랑 또 하니까 괜찮게 나온다.
그니까. 낙서 느낌으로 했어야 되나?
아, 우리도 낙서 느낌으로 했는데 선 너무 깔끔하게 땄나?
어, 너무 깔끔히 땄나 봐.
좋다.
어,
아, 배우고 간다. 이게 AI? 수정할수록 점점 이상해서 최선의 선택을 했습니다. 이상하네요. 어?
어?
나쁘지 않은데?
괜찮은데?
야, 우리가 제일 이상한 것 같아.
근데 내가 제일 이상한 듯? <laughs> 내가 제일 이상할 것 같은데.
역시 아침에 마시는 게 최고지. <laughs> 볼기짝 나 이거 뭐야, 두드러기 미쳐.
진짜 머리도 약간 <laughs> 뭔가 동 이렇게 있는 게
아, 진짜 웃겨. 아, 뭐야 이거?
사인 사인.
야, 근데 너 것도 느낌 있어.
어, 그런 건가?
나쁘지 않아. 여기 딱 이렇게 명암 들어간 게 투명해 보인다.
어, 뭐 그건 좀 괜찮더라.
느낌이 있다. 나는 AI 가닥이거든? 나 이렇게
어, 야, <laughs> 너 거 되게 근데 자연스러워. 너도 자연스러운데? 되게?
자연스럽게 하려고 조정했어?
나 약간 웹툰 채색 같지 않아?
어, 너 뭘로 했어, 그거? 혹시?
기억도 안 나.
<laughs> 나 아침이거든?
아, 나 그 희미한 음영이라고.
아,
희음, 희음.
안녕하세요. 저는 AI가 다.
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AI 가닥.
AI 가닥 시리처럼 대답도 해주나요?
아, 네, 해줍니다. 뭐 물어보고 싶은 거 있나요?
세리야, 오늘 날씨 알려줘.
오늘 날씨는 맑음입니다. 오랜만에 비트박스요?
비트박스 해줄래? 당근거래 하실 분. 지금 뭐 자동 채색도 그렇고 AI가 굉장히 많이 또 발달이 되고 요즘 또 말이 많긴 하죠. AI 이제 그림 나오고 나서 되게 말이 많아졌었죠. 웃긴 게 그런 그 그림 자체가 그 그리는 사람들의 그림을 가져와서 학습시킨다는 것 자체가
그치, 좀
아이러니지.
묘하지, 그런 게.
그 중에서도 이제 지금 저희는 클투에 있는 자동 <laughs> 음영을 해봤는데
음, 음. <laughs>
신기하네요.
그냥 좋은 경험이었어요.
맞아요. 굳이 이걸로 해서 리터칭해서 칠하실 분들도 계시겠지만
음, 음,
그렇다.
그렇다.
재밌게 잘 즐겼고요. 난 딱 이렇게 즐길 정도까지가 딱 좋은 것 같아.
<laughs> 맞아.
그러면은 다들 너무 수고하셨고 오늘 콘텐츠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콘텐츠 때 봐요. 안녕. 재미가
재밌어. 쏘.
재미가 있었다. 안녕.